저기요, 당신 괜찮은가요?
야, 듣고 있냐?
어? 어, 미안. 요즘 집중이 잘 안 되네. 아, 무슨 말 하고 있었지?
집중이나 기억이 어렵고 특정된 한두 가지 생각에 집착하거나
아, 요즘 왜 이렇게 나가는 게 싫을까?
여러 사람과 어울리기를 꺼려하며 활동량이 감소할 때,
지금 내 욕하나? 에이, 아닐 거야.
누군가 자신에게 해를 끼칠 것이라 생각한다면,
오늘 뭐 먹을래?
야, 너가 좀 골라봐. 너 오늘 먹고 싶은 것도 모르냐?
아니, 왜 화를 내고 그래? 요즘 너 좀 이상해. 병원 한번 가봐야 되는 거 아니야?
혹시 당신도?
조기정신증의 여러 초기 징후들, 여러분들도 겪고 계시지 않은가요? 조기정신증은 주로 청년기인 16세에서 35세 사이에서 발생할 수 있는 정신질환이며 사회적 기능과 자아기능의 손실을 내포하고 있는 정신질환을 의미합니다. 이러한 정신질환은 발생한 후로부터 최대 5년까지인 결정적 시기의 적절한 치료와 조기 발견의 중요성이 강조되고 있습니다. 병의원을 통한 심리상담, 지역 내 정신건강복지센터 이용, 지속적인 스트레스 관리. 조기정신증, 조기 발견과 치료적 개입이 필요합니다. 가까운 병원과 지역기관을 이용하세요.